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0편 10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90편 10절의 말씀 제가 받들어 동독해 올리겠습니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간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늘 성도님들을 마음에 담고 기도하며 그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2023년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본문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는 지난 한 해 무엇에 바빴고 또 무엇에 수고했고 또 무엇을 얻었으면 무엇을 잃었는가를 생각하면서 오늘 2023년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며 새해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하는 신앙으로 하나님의 주시는 복을 받는 새해를 맞이하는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항해하던 도중에 배 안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배 안의 승객들은 모두가 큰 부자들이었고 가난한 랍비 한 사람이 배에 앉게 되었습니다. 부자들은 모두 다 한결같이 자기 부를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랍비도 뒤질세라 나는 내 재산을 당신들한테 보여줄 수는 없지만 부자로 치면 내가 제일 부자다 라고 생각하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모든 부자들이 랍비를 비웃고 조롱합니다. 거지 신세 뭐 제일 가는 부자라고? 그때 마침 해적들이 나타나서 이 배를 습격해 부자들이 금은 보석 모든 재산을 다 빼앗아 가버렸습니다. 해적들이 가버린 뒤에 배는 가까스로 어떤 항구에 다다랐습니다. 얼마 후 랍비는 높은 교양과 학식이 곧 그 항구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는 학생들을 모아서 가르쳤습니다. 얼마 뒤에 랍비들은 함께 배를 타고 여행했던 부자들을 만나보니 그들은 모두가 비참한 가난뱅이로 전락해 있었습니다. 그들은 랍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말이 옳소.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는 것과 같소 라고 하였습니다. 지식은 언제 어느 때라도 누구에게도 빼앗기는 일은 없습니다. 배움이란 사람이 죽을 때까지 배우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말하고자 하는 배움은 세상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호세아 4장 6절의 말씀 보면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를 잊어버리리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하나님도 이들을 제사장 되지 못하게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자녀들도 버렸어요. 오늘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제사장입니다. 이 제사장 된 우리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버린다면 유대인들이 망한 것처럼 똑같이 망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유대인들에게는 율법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율신앙이 있었습니다. 또한 그들이 5,000년 동안 자랑하는 탈무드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망했습니다. 원인이 뭐냐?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한 것입니다. 우리들은 한 해 동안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얼마나 배웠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지난 한 해 하나님을 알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그리고 얼마나 하나님을 알고 내가 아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했는지도 생각해 봐야 됩니다. 탈무드에는 사람들은 남들이 가벼운 피부병은 걱정하면서도 자기 자신의 깊은 병은 알아차리지 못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아니라면 우리의 신앙은 깊은 병에 걸려 있다는 겁니다. 또 탈무드에는 거짓말장이가 받는 최대의 형벌은 그가 진실을 말하고 있어도 남들이 그것을 믿어주지 않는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거짓말장이는 결국 자기 거짓말에 속히어서 망하게 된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평생 세 종류의 이름을 갖게 됩니다. 첫째, 태어날 때에 부모로부터 받는 이름. 두 번째는 친구들이 붙여준 우정어린 이름. 그리고 생애 끝날 때에 받는 그 명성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는 본문 말씀으로 한 해를 마감하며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이 한 해를 마감하면서 인생이 무엇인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인생이란 무엇인가? 이 질문은 오랜 세월 속에 늘 논쟁되어 왔던 것들입니다. 불교에서는 인생을 허무하다 라고 말합니다. 원인은 인생이 앞날을 예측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인생은 어디까지나 현재 속에서 과거와 현재를 알 뿐이므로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허무하다. 그래서 인생은 불안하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는 보험이란 상품이 있는 것입니다. 보험에 들려면 무엇이 해결됩니까? 어떤 사람은 생명보험에 듭니다. 그러면 생명을 돌려줍니까? 보험이란 모든 것을 돈으로 배상해 주는 것입니다. 돈이 만능입니까? 세상엔 돈으로도 하지 못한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돈을 의지하는 것은 그들에게 돈이 보이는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영물인 사람이 생명 없는 물질을 의지한다는 그 자체가 허무하고 무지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인생은 깊이 생각해 보면 인생은 의롭지 못합니다. 욥기서 4장 17절의 말씀 보면 인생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성결하겠느냐 라고 말씀합니다. 참으로 그렇습니다. 인생은 의롭지를 못합니다. 로마서에서는 인생은 다 치우쳤다, 다 죄인이다, 의인은 한 사람도 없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인생은 왜 다 죄인이고 의롭지 못하느냐? 인생은 왜 의롭지 못하느냐? 원인은 딱 하나, 인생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인생은 죄 때문에 이 땅에 태어나서 슬픔과 고난과 고통을 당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욥기서 5장 7절의 말씀 보면 인생은 고난을 위하여 났나니 불티가 위로 나름 같으니라고 말합니다. 참 인생은 고난 연속입니다. 고난 고난이에요. 기쁜 날보다 슬픈 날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아가는 인생이 결국이 뭐냐라는 거예요. 결국 인생이 고난을 위해서 태어났다면, 고난이 불티가 위로 나름 같으니라고 했다면 인생이 결과가 어떠냐라는 거예요. 근데 결과는 참 비참합니다. 뭡니까? 죽음이다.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로되. 인생은 죽는 것이 정해진 겁니다. 왜 죽는 것이 정해졌느냐? 창세기 3장 19절 말씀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가 얼굴에 땀을 흘려야 식물을 먹고 필경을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입었음이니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자, 여러분, 아담은 하나님의 처음으로 만든 사람인데 그 아담이 결과가 뭐냐? 결과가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명을 어기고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래서 인생은 이 땅에서 죄 때문에 고생하다 결국은 죄로 인하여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의 죽음에 대해서 사망, 죽어서 망했다 라고 말하죠. 참 인생은 불행합니다. 그다음 인생은 이렇게 불행으로 모든 것이 끝나느냐? 물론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이 최후가 이렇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하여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시어 나를 질병에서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채찍에 맞으셨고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시고 장사 지낸 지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40일 만에 승천하시고 하늘에서 내가 있을 처소를 지금 예비하고 계십니다. 이제 예수님은 그를 믿는 자를 데리려고 다시 옵니다. 이것을 믿고 바라는 것이 인생의 최대의 복인 것입니다. 이러한 소망이 없다면 인생은 참으로 허무맹랑한 것이 됩니다. 이러한 소망이 불교에는 없기 때문에 인생은 허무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3년 여러분 신앙생활 잘해왔습니다. 이제 곧 새해 2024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2024년도 2023년보다 더 좋은 신앙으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인생입니다. 두 번째로 한 해를 마감하면서 인생의 낙이 무엇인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인생은 어떤 낙이 있느냐 생각해 봤더니 인생의 낙은 환경에 있지 않다는 겁니다. 환경이 어떻게 좋고 나쁘고 떠나서 거기에 인생의 낙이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전도서 6장 3절의 말씀 보면 사람이 비록 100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 심령의 낙이 족하지 못하고 또 그 몸이 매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저보다 낫다 하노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부귀영화를 누린다라고 해도 죽어서 매장되지 못한다면 그러한 인생은 낙태된 자보다도 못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을 우리가 좀 더 깊이 생각할 때에 이 땅에 살아가다가 천국 소망 없이 부귀영화를 누리다가 결국 죽어서 지옥 간다면 무슨 낙이 있느냐라는 겁니다. 비록 부귀영화는 누리지 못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이 세상 끝날에 하늘나라에 가서 영생복락한다면 이것이 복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의 낙은 물질에 있지 않다라고 얘기합니다. 누가복음 12장 20절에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무리 많은 물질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그 물질이 그 생명을 구원해 주지 못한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그 생명을 찾을 때는 그 물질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의 낙은 물질에 있는 것이 아니다. 뿐만 아니라 인생의 낙은 힘에도 있지 않습니다. 창세기 47장 9절의 말씀 보면 야곱이 바로에게 고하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나의 연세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세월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라는 야곱의 고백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의 얼굴을 피해서 외삼촌 집으로 피난 가가지고 정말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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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써 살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을 돌이켜보면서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라고 얘기합니다. 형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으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가졌다 할지라도 험악한 인생이었다. 그래서 인생은 힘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주신 복을 따라 살아야 되는 건데 야곱은 그걸 깨달지 못하고 자기의 약삭빠른 머리를 돌려가지고 모든 것을 얻으려고 했는데 그것은 고난 고난. 그래서 야곱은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참으로 인생은 이 땅에 낙이 없습니다. 고생과 슬픔의 연속입니다. 그렇다면 인생의 진정한 낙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보다 더 큰 낙은 없습니다. 이 낙의 진리를 깨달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잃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모든 것을 얻은 자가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하박국 3장 17절 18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라고 외칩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현재 모든 것을 잃은 것 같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우리를 비웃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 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언젠가는 모든 것이 다 회복될 것을 저는 확실히 믿고 있습니다. 그날을 소망하면서 모든 성도들이 힘써 신앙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인생 낙이에요. 세 번째로 한 해를 마감하면서 세월의 흐름이 어떤가를 생각해 보려 합니다. 세월의 흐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세월의 흐름이란 시기와 우연이 따른다 라고 전도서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9장 11절의 말씀 보면 내가 돌이켜 해 아래서 보니 빠른 경주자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유력한 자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라고 식물을 얻는 것이 아니며 명철자라고 재물을 얻는 것이 아니며 기능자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우연이 이 모든 자에게 임함이라 라고 전도서 기자는 고백합니다. 전도서 기자는 우연이란 말을 사용합니다. 이런 말의 뜻은 인생이 볼 때는 우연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 뜻 안에 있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솔로몬은 하나님의 뜻으로 왕위에 올랐기 때문입니다. 그의 의복형 압살롬이 왕이 되려고 얼마나 설치고 애를 썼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그 뜻을 이루지 못했고 왕위는 솔로몬한테 왔습니다. 이게 솔로몬이 우연이다, 우연이다, 시기와 우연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에게도 시기가 있습니다. 때가 있습니다. 그 때를 기다리는 것이 신앙이에요. 현재 당하는 고난, 여러분 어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고난은 우리의 신앙을 더욱 돈독하게 해주고 우리의 신앙을 빛나게 해줍니다. 그러므로 그 때를 기다리는 것, 하나님께서 회복시켜주는 그때, 시기와 우연, 그때를 우리가 기다리는 것이 또한 신앙이다 라는 것을 깨우쳐줍니다. 그러므로 인생은 신속히 날아갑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시편 90편 10절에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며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세월이 얼마나 빠른지 몰라요. 점점 빨라지는 것 같습니다. 2023년의 시작이 어제 같았는데 순식간에 이렇게 지나가 버립니다. 참으로 날아갑니다. 이것이 무엇을 보여줄까요? 이렇게 빠른 세월을 우리가 느끼는데 무엇을 보여줄까요? 다만 세월이 빠르다고만 느껴집니까? 아니에요. 세월이 빠르다라고 느껴지는 것은 그리스도의 강림이 곧 다가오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근신하여 깨어 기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에베소서 5장 16절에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 말씀합니다. 2023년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빠른 한 해인 것 같습니다. 특히 많은 재해가 있는 한 해이기도 했습니다. 전쟁이 있었죠. 전쟁은 지금도 계속합니다. 온역이 또 재발하죠. 태풍이 있었죠. 또 홍수가 있었죠. 지진이 있죠. 강풍이 있죠. 또 폭설.
거기에 이어서 한파. 여러분, 이러한 재난의 해, 지난 한 해를 돌이켜보게 되면 이러한 재난의 해였다. 이러한 재난의 해. 이런 재난의 해를 보면서 여러분 깨닫지 못하면 안 돼요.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이러한 것들이 있는 것은 인자가 올 때가 가까웠음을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지금 우리는 세월이 빠르다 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면 세월이 빠르다 해서 지구가 빨리 돌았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런데 세월은 신속히 지금 가고 있다 라는 것을 우리가 느낀단 말이죠. 왜 그러냐? 예수님의 강림이 다가오고 있다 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난 한 해를 돌이키면서 우리는 아, 예수님의 강림이 또 한 해 가까워졌구나, 이걸 깨닫고 자신의 신앙을 잘 지켜가는 그런 성도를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제가 함께 있을 때 한 말씀들을 잘 되새겨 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신앙이란 어떤 것인지를 깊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신앙이란 고난 속에서 성장해 갑니다. 여러분들은 1년이 넘는 고난을 잘 견디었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신앙을 잘 지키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현재 마지막 때라고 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세상 풍조에 흔들리지 말고 또 타교인의 소리를 듣지 말고 영원하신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들이 이 한 해를 마감하면서 느끼고 생각해야 할 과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이면 맞이하는 2024년을 하나님 안에서 보내는 한 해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어찌 보면 2024년도 신속히 지나갈 것입니다. 그리하면 우리의 만남도 빨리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들은 더욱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굳건하고 신앙이 강건하여서 하나님의 주신 복을 받는 2024년을 만들어가는 그런 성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